말단 사원에서 대표이사가 된 50대가 말해주는 현실조언 10가지. 첫째, 퇴근도 업무다. 달력에 집중시간, 점심시간, 퇴근시간을 고정 약속으로 박아 경계를 지켜라. 일은 끝이 있어야 내일 시작이 있는 법이다. 둘째, 체력이 성과다. 수면 7시간, 주 3회 이상 걷기, 당 섭취 줄이기부터 해라. 야근으로 번 시간은 다음 주에 이자 붙여 뺏긴다. 셋째, 보고는 세 줄이면 충분하다. 목적 한 줄, 핵심 수치 또는 금액 한 줄, 무엇을 결정해달라는 요청 한 줄, 순서로 PPT 제작보다 보고가 먼저다. 넷째, 문제만 말하지 말고 대안을 2개 이상 내라. 현상과 원인 추정, 옵션 A, B의 비용, 리스크 결정 기한까지 들고 가면 신뢰는 쌓인다. 다섯째, 상사 고객의 목표에 줄을 맞춰라. 내 일이 아니라 저 사람의 성과를 돕는다는 시야가 승진과 보너스를 결정한다. 여섯째, 회의는 줄이고 결정 문서를 늘려라. 논할 내용, 결정안, 담당, 기한, 4줄 메모로 시작해 30분 안에 결론을 만든다. 일곱째, 위기 대응 24시간 룰을 지켜라. 사실, 영향, 계획, 담당을 하루 안에 공개하면 평판은 오른다. 여덟째, 공은 크게 돌리고 책임은 내가 진다. 공로는 팀에, 실수는 리더가. 이렇게 한번 지킨 약속이 정치 대신 신뢰를 만든다. 아홉째, 경력은 프로젝트로 말한다. 분기마다 대표작 한 개를 남겨라. 성과지표, 고객 피드백, 문서화까지 묶어 포트폴리오를 작성해라. 마지막으로 선택권은 돈과 실력에서 나온다. 6개월치의 비상자금, 이직 가능한 기술 한 가지를 항상 예열해두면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 결정을 끝내라. 내일의 선택권은 당신 것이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